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너무나 크므로 이 세상 모든 것을 분토와 같이 버렸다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 알기 위해서는 다른 것 모든 것 분토와 같이 버렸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제 자손들에게 상속을 줄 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적으로 준 아들 이삭에게 모든 소유를 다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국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예 이삭하고 같이 있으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서 괴롭힐까 싶어서 아브라함은 다른 서자들은 얼마간 재산 주어서 자기 생전에 동방으로, 즉 동국으로 다 흩어져 가도록 그렇게 떠나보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벌써 하나님께서 너희 혈통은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지명했기 때문에 어쩐지 이삭을 통해서 자기의 혈통이 이어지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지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죽는 것은 병이 들어가지고서 온갖 고통을 다 당하다가 죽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 아브라함처럼 수가 높고 나이가 많아 기운이 지나여 그대로 숯불 꺼지듯이 싹 꺼져버린 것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 그렇게 죽어야 돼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무서운 암이나 그렇지 않으면 심장병이나 당뇨병이나 이런 성인병 말고 그냥 건강하게 살다가 싹 숯불 꺼지듯이 그냥 꺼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죽는 것은 굉장히 축복받은 죽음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아주 흉악한 병이 들어가지고서 심한 고통을 당하고 죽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이 세상에 사는 복만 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여, 주님 오시기 전에 내가 죽을 것 같으면 편안하게 죽을 수 있는 복도 주시옵소서. 그 죽음의 복을 받는 건 굉장히 큰 복입니다. 그 아브라함이 죽음에 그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했으니. 근데 아브라함이 죽으니까 그래도 아브라함이 먼저 첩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 이스마엘이 아무로 첩을 통해서 낳았지만은 그러나 피는 물보다 진합니다. 아버지가 그 어머니인 하갈과 함께 물 한 부대 걸머지고서 쫓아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생각하면 마음에 원한이 사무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하고 나를 물 한 가죽 부대 어깨에 걸머지워서 쫓아버릴 수가 있느냐? 평생에 원한을 가질 만한데, 그러나 피는 물보다 진합니다. 원한이 졌어도 세월이 흘러가면 그 원한은 사라집니다. 부모 자식 간의 원한이란 세월이 흘러가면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부모 자식이 하는 남남끼리는 무서운 원한에 사무치지만은 부모 자식 간에는 약간 원한이 들었다가도 그 원한이 세월이 흘러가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세상을 떴을 때 이스마엘이 와서 이삭과 함께 아버지를 장사 지냈었습니다. 사라가 묻힌 막벨라 굴에 가서 장사를 지내셨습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부부간에 이혼을 했는데도 자식이 없이 이혼을 한 사람은 그건 뭐 재기불능이에요. 다시는 서로 만날 수가 없는데, 자식이 있고 이혼을 한 사람은 자식이 크고 자식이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니까 그 자식이 아버지께로 가고 또 어머니께로 가고 아버지께 가고 어머니께 가고, 그래서 자식의 밧줄 때문에 끌려와 가지고서 나중에 도로 합쳐지는 케이스를 많이 보았었습니다. 그 자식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강한 인연의 줄입니다. 자식은 아무리 부부간에 남이 되어도 아버지는 내 아버지고 어머니는 내 어머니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식이 접착제가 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장인과 장모를 보아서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 장인과 장모가 이혼해서 10년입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 10년이 넘도록 그들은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장인은 따로 장가 들어가지고 다른 여자하고 서울 시내에서 살았죠. 그리고 우리 장모님은 내가 모시고 있었습니다. 10년이 지나도 서로 말 한마디 없고 서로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철저히 내가 우리 집사람하고 처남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절대로 아버지에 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내가 장가 결혼식 식전에도 우리 장인이 안 나타나셨습니다. 그런 정도니까 뭐 절대로 너희 아버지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은 물론 내 말을 들었지만은 우리 처남들에게도 내가 무섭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안 간 줄 아는데 나중에 처남들이 머리가 커져서 대학을 다닐 때 날 몰래 아버지에게로 늘 살짝살짝 다녔어요. 아버지에게로 다니고 또 어머니하고 같이 있고 이래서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서 자식들이 다 머리가 커지니까 별 도리 없이 그 자식들의 연결을 통해서 아버지 어머니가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우리 최 목사님이 내 살아생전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안 본다. 난 절대로 안 본다. 그러던 분이 결국에는 다시 재결합해가지고서 우리 장인께서는 신학교 들어가서 목사가 되어서 일하다가 천당 가셨고 가족이 합치신 거 보았습니다. 내가 가만히 보니까 그 자식이 없었을 때는 절대로 합칠 수가 없는데 자식이 또 어릴 때는 합치지 않아요. 자식들이 머리가 굵어지니까 결국에는 사랑의 줄, 사람의 줄에 끌려서 부부가 서로 만나지는 것을 보고 내가 놀랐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자식 간에는 여러분 원한이 진 같지만은 부모 자식 간의 원한은 세월이 지나가면은 다 용서해버립니다. 여간 듣기 싫은 소리 들어도 막 시간이 지나가면 저 몰라서 저렇다고 다 없애버려요. 그러나 남하고 원한이 지면은 두고 두고 되짚고 두고 보자. 부부간에 서로 원한이 져도 두고 보자. 같이 있으면서 네가 나에게 이랬지 두고 보자. 그런 심리가 생기는데 자식하고는 그런 게 안 생겨요. 나도 자식 길러보라서 알지 않습니까? 이제 자식이 이제 장가 들어서 밖에 나가지만은 우리 애가 밖에 나가서 남들은 앞에서 내게 대한 불평을 말한 것을 또 남이 와서 일러줘요. 조 목사님 아들이 와서 아버지에게 대해서 이런 이런 불평을 심히 말하더라고요. 그 들으면 내 속으로 이놈 자식 괘심한 놈 있나. 어디 밖에 나가지고서 아버지 흉을 보노. 이놈 한번 쥐어 박아볼까 싶은 생각이 납니다. 그래도 하루 이틀 자고 나면 막 밉지가 않아요. 막 밉지가 않아요. 아이고 막 자기 마음속에 좀 끄리끼니까 그렇게 말을 했겠지. 밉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 형제가 가서 내게 욕을 했다. 내 친구가 다른 데 가서 욕을 했다면 아마 두고 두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두고 보자. 네가 어디 한번 보자. 나도 언제 너 한번 콧등을 때릴 날이 올 것이다. 이런. 그러므로 부모와 자식 간의 그 관계라는 것은 굉장히 진합니다. 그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굉장히 진해요. 그 쉽게 그렇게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이란 끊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이 이스마엘과 아브라함을 보면 크게 느껴요.
이스마엘 같으면 얼마나 원한해졌습니까? 울며 울며 그 어머니와 함께 정처 없이 집에서 쫓겨나는데 그래도 아버지 죽을 때 초상치러 왔었습니다. 와가지고서 육으로 말하면 그 동생인 이삭과 함께 아버지의 장례식을 치른 것을 보게 될 때 피는 물보다 진하다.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은 세상 그 무엇보다도 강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아 근처에 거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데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하는 일들이 다 잘 됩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으면 하는 일이 다 꿰 들어갑니다. 자꾸 꿰 들어갑니다. 아무리 애써 꿰 들어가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 하는 일마다 안 될 일들이 술술술 풀려갑니다. 여러분, 나와 같이 신명기 15장 다 같이 한번 찾아보십시오. 신명기 15장, 민수기 신명기 아닙니까? 신명기 15장 찾으셨으면 신명기 15장 4절로 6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내어서 읽어보십시다. 신명기 아직 말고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신명기 15장 4절부터 하나 둘 셋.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치리할지라도 너는 치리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복을 주면 뭐가 없겠다고요? 예? 가난한 사람이 없겠다 그랬지. 한번 따라 말씀했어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면 가난한 사람이 없게 된다. 그거 보십시오. 우리가 여러분 오늘 어떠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물질적인 복을 달라고 기복하면 그건 기복신앙이다. 하나님은 물질적인 복을 안 준다. 그렇게 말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너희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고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남에게 꾸지 않는다고 그랬었습니다. 남을 치리할지라도 남에게 치리함을 받지 않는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하면 아브라함이 죽음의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 그럼 이삭에게 복을 주었으면 이삭에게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아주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하게 되었나요? 아닙니다. 복이라는 것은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가장 큰 복은 영혼의 복입니다. 사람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성령이 충만해서 영적인 삶을 사는 것, 이게 제일 큰 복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복은 영원한 복입니다. 그것은 두고 두고 이 육신이 가루가 되어도 사라지지 않은 복이 영적인 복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보다 큰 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 속에 하나님 성령이 충만하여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강물처럼 넘쳐난 이 복이 가장 큰 복이요. 그 다음 두 번째 복이 무엇이냐면 물질적인 복입니다. 여러분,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하게 될 때 우리는 많은 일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있어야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복은 여러분 물질적인 복입니다. 사람이 물질이 있으면 몸이 병들어 아프더라도 좋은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을 수 있고 좋은 요양소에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축복이 가장 큰 축복이고, 그 다음 두 번째 축복이 물질적인 축복이고, 그 다음 세 번째 축복이 건강의 축복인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먹고 마시고 건강하게 사는 것, 이거 큰 축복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네가 간구하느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대개 영혼의 축복을 버리고 자꾸만 세상의 물질만 따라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 자랑을 쫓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적인 축복을 주어서 영원히 살게 하고 영원히 복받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손을 들어 치시는 것입니다. 건강을 치시기도 하고 물질적으로 박살이 나기도 하고, 그래서 하는 수 없어 오도 가도 못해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날 살려주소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 때가 많습니다. 이러므로 사람들은 여러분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돌보아 주시는 큰 은총을 베푸실 것인데 대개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지를 않습니다. 자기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으로 살고 인본주의로 살면서 교회는 왔다 갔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려고 육신을 치는 것입니다. 육신을 쳐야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물질을 치고 육신을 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처를 입고 회개를 하고 부르짖어야 비로소 신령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신령한 사람이 되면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환경적인 물질적인 축복도 주시고 또 건강의 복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복받기를 간절히 사모해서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는 일을 꼭 해야 됩니다.